할렐루야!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한국은 이미 주일이 지났죠? 어, 십이일 주일 말씀은 이곳 산티아고 스탠포드 호텔에서 녹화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영상으로 저희 연제로교회 유튜브 방송으로 예배를 늦게 녹화된 걸 드리고 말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는 회복, 원래의 영광과 존귀의 모습으로 라는 제목으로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이미 우리가 우리 교회에 선포하셨고 지난 한국 게더링을 통해서도 선포가 되었지요. 이제는 회복과 부흥과 영광이 임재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 속에 우리가 거하고 충만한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의 발광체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세상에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냐? 바로 주님께서도 성경에도 말씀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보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든 것이 바로 우리 영광의 발광체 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갑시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는 주님께 청혼받은 청혼자들입니다. 청혼자 그 보통 자리 아니거든요. 자, 이런 부요와 풍성과 흥함과 잔치의 나라로 우리 모두를 청해 주셨고 그 잔치의 나라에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담임 목사님께서 믿어야 한다고 정하셨습니다. 믿어야 한다. 바로 믿어야 합니다. 그런 역할을 주시고 그런 축복을 주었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그걸 믿어야 바로 회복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고 영광의 발광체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 우리들이 약한 것이 뭐냐? 제가 봤을 때 말씀 읽는 것도 부족하고 말씀 외우는 게 부족해요. 당연히 읽고 나면 그 다음에 까먹죠. 까먹으면 또 읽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것이 부족하다 이거죠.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담임 목사님께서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데 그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할 수 있게 무슨 말이냐. 믿는 병지경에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똑같이 믿어야 됩니다. 셋째, 기도하고 사랑해야 된다고 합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바로 축복의 통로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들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알아서 해줍니까? 절대 안 합니다. 울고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자입니다. 자기에게 준 레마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말씀부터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회복하여 우리가 원래의 영광의 그 모습으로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하, 저는 오늘 사실 이제 어, 일주일간 한국 출발하고 나서 너무나 타이트한 생활을 했어요. 셔틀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타이트하게 했는데 하고 나서 어, 금요일 날 저녁 밤 열한 시 넘어서 이제 비우라에서 도착을 해가지고 사실 그 공항 앞에 있는 체크인이나 호텔 체크인하면 또 돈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사우나 가서 안마를 받고 휴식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칠레까지 또 비즈니스 클래스이기 때문에 라운지 들어가서 그래가지고 여섯 시간 동안 쭉쟁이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와가지고 어제 오랜만에 후한 만나고. 근데 제가 어, 어제 사실 수요 성령 집회도 내가 말씀도 제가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간단하게 정리를 했어요. 근데 안 올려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성도들이 약한 게 있어요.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근데 아멘이 약해요. 아멘이. 주님이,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시면 아멘으로 땡깁니다. 아멘으로 땡길 때 내 겁니다. 내 거. 아멘으로 땡기면 내 겁니다. 선포되신 말씀을 제가 아멘 하는 순간에 그 말씀 나에게 선포된 말씀이고 내게 주는 말씀이고 내게 주어진 축복이란 말입니다. 아멘 안 하면 안 줍니다. 아멘 안 하는 것은 그 가물은 땅에 비가 내릴 때 장단지 뚜껑을 덮어놓은 거 똑같은 겁니다. 아멘에 바로 모든 능력이 있습니다. 내가 아멘 해놓고 그렇게 말씀도 안 지킬 수 있어요? 그거 힘들거든요. 뭘 해라 할 때는 아멘 못하는 거 왜 못하는 거 합니까? 제가 지킬, 지킬 자신이 없거든요. 제 지난 삼 년, 코로나로 그친 삼 년, 특히 이십일 년도 참 힘들었어요. 진짜 지금 우리 성도들 중에서 재정적으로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뭐 힘들고 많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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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고만 빠지지 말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아멘을 땡기세요. 제가 다음에 언젠가는 간증할 시간이 있겠지만 이십일 년 새벽, 새벽, 새벽 예배를 드리고 와서 잠시 누우면 악마가 저를 잡습니다. 예수 보혈의 피를 바르고 성령의 기름으로 기도하고 그래도 잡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더 빠지고 말씀에 더 빠지고 물론 노력을 하죠. 그러나 제 힘으로 할 수, 이 사업, 경제 상황, 지 혼자 쇠가 빠지게 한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기도하고 노력하고 말씀으로 더 붙이고 말씀으로 부딪히고. 그래서 제가 작년 칠월에 범준에게 내 잠시 나의 그 잘못된 생각을 하려고 할 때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요셉이라는 그 소명을 주셨고 그 요셉의 마음에 중압감이 들었을 때 우리가 스투트럼 중보기도단 기도에 갔을 때 그때 나오라고 했을 때 나갔을 때에 많은 담임 목사님께서도 주셨고 했지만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내가 너를 혼자 보내지 않았다. 봐라. 이렇게 기도해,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지 않느냐. 그리고 의로운 내가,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셨죠. 그 뒤에 제가 딱 아멘했습니다. 아멘하고 나서 그 뒤로는 일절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제발 성도 여러분, 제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아멘으로 말씀 붙들고 가세요. 기도 잘 안 되죠. 그러면 말씀만 계속 좋은 말씀을 좋은 말씀 자기한테 준 말씀을 외우세요. 저요. 이 수첩 보세요. 사업 비즈니스맨이지만 매일 말씀 하나하나 적어가지고 하나 적어가지고 외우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왜냐 까먹거든. 까먹거든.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어? 그렇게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생각. 물론 당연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아직 안 풀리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마음 아픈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누구누구 어느 가정에. 그런데 그 또한 주님께서 분명히 좀 뜻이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걸 믿으세요. 그 믿지 못하면 깡이죠. 믿으세요. 말씀부터 기도하세요. 그러면 주님의 선하신 방식 인도해 주십니다. 진짜입니다. 제 있잖아요. 제, 제 있잖아요. 제. 제가 밖에 이야기를 안 해서 내 이야기마저 다 하면 여러분 아마 미쳐버릴걸. 저는 안병직이 어떻게 살았을까? 근데 저는 살잖아요. 해피하게 살죠. 해피하게. 늘 주님 말씀을 읽고 말씀하면 아멘으로 땡기고 기도하고 그리고 최선을 노력하고 최선을 노력하고. 제가 하루에 잠 네 시간 이상 안 잡니다. 아, 말이 길어졌는데 또 가슴 북받침도 있었는데 진짜 우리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 말씀 믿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사랑을 행하고 그렇게 합시다. 이제 조금 있다가 칠레 산티아고 한인연합교회 가서 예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대학원의 생산지로 갑니다. 그 말씀도 정리해 올릴게요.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재림의 때가 다가오고 있을 때 우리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 살합시다. 그리고 우리 예, 우리 삶이 우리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지가 됩시다. 그러면 우리를 보고 주님의 자녀가 안 되겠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새생명 전도 축제 준비 잘합시다. 그리고 이번 달 이십육일 날 우리 이삭 세대 찬양과 경배의 시간 잘합시다. 할렐루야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그리고 기도가 필요하시고 힘드신 분 저한테 살짝 카톡 주시면 주세요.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내가 내 기도 일, 중보기도 삼, 합심기도 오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기도해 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샬롬.